강준치를 안 먹는 이유가 있나요?
카메라 줘봐, 사진 찍어줄게. 이거, 어. 너 이거 인생곡이야.
네, 거기 그 민물고기 보존협회인가요?
네네. 예, 말씀하세요.
제가 그, 예, 개인적으로 강준치라는 그 생선에 대해서 뭐 조사를 하고 있어요.
예.
근데 이게 강준치에 대해서 몇 가지 여쭤봐도 되나요?
이게
강준치를 안 먹는 이유가 있나요?
가시가 많고요.
아, 네네.
그 맛이 없대요. 먹어본 사람들 얘기로는.
아,
어부들 얘기예요. 어부들이 이걸 왜 어업용으로 안 쓰느냐면 가시가 많고 살도 많지 않으면서 맛이 없대요. 그럼 어부들은 프로예요. 판매를 하기 위한 목적으로 고기를 잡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가장 정확해요.
네.
왜 그러냐면 소비자들이 찾는 거면은 그 사람들이 소비용으로 쓸 텐데 그 사람들이 잡아서 버려요. 왜 하냐면 소비자가 안 찾으니까.
아, 예, 선생님, 감사합니다.
예.
예.
어우, 이 냄새는 갈치 구운 냄새가 나요. 갈치. 의외인데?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어우, 이 살 실한 거 보세요. 아이고, 이거 무슨 고슴도치도 아니고 무슨 에이, 가시가 어디까지 있는 거야? 여기서 가시가 이만큼 나왔습니다. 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 에? 뭐? 어? 아우. 딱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누가 씹다 뱉은 생선살을 입에 넣었는데 그 안에 밤송이가 있는 느낌? 아, 가시를 그렇게 발랐는데도 가시가 안에 또 있어요. Y자 모양의 가시가 살 군데군데 다 박혀 있습니다. 그리고 비린내나 흙내도 좀 나요. 혹시 제가 맛 없는 부분만 골라서 먹었나 해서 다시 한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아우, 씨, 이거 아니야.
여보세요?
야, 이번에 주말에 뭐해?
주말에? 왜?
낚시나 한번 가자 그러면. 요새 잘 잡히는 거 있거든? 맛도 죽여줘. 한번 내려와 그러면.
어, 그래? 뭐 잡는 건데?
음. 있어. 그런 게 있어. 하여튼 끝내줘. 토요일 날 일찍 좀 내려와 그럼.
어, 알겠어. 그럼 토요일에 보자.
어.
음.
눌렀지? 이렇게 던지는 거라고, 이렇게. 그럼 넌 여기서 이렇게 멈췄다가 야! 이렇게 하잖아. 옆으로 놨지. 그 다음에 뒤로 갔다가 놓으라고. 아, 그래. 이상적이야. 왔다. 오케이, 왔어. 오, 예. 야, 이거 뭐야. 오, 힘쓴다, 힘쓴다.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. 강준치다. 준치다. <laughs> 준치다. 고맙다. 아! <laughs> 들어가 있어. 아! 아! 썩었어. 비린내 안 없어져. 어. <laughs> 원래 비린 고기가 맛이 좋거든? 그래가지고 이게 좀 비려. 그만큼 맛이 좋다는 얘기지. 이거 어디서 식당 가서 사 먹지도 못해. 귀한 생선이라. 강준치 파는데 봤어? 못 봤지?
김치는 많이 들어봤는데.
그 썩어도 준치, 그, 그러니까 그만큼 맛있다는 얘기야. 썩어도. 얼마나 맛있으면 썩어도 준치란 얘기가 있겠냐고. 어, 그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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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 계속 감어. 그냥, 그냥 계속 감어. 천천히, 똑같이 천천히. 어. 잡았다, 잡았다. 이야, 그 잡기 힘든 준치를 어복이 있다 너. 카메라 줘봐, 사진 찍어줄게. 이거 어. 너 이거 인생고기야. 고기 좀 이렇게 내밀어. 그래야 딱 커 보인다고. 그렇지.
이게 왜 그래?
그렇죠. 하나, 둘, 셋. 네가 만져. 내가 장갑 꼈으니까 네가 내가 못 만지겠다. 그래. 아우, 좀 맛있겠다. 아우, 침 고여.
약간 갈치, 갈치 느낌 난다.
어, 약간 갈치, 갈치맛 난대.
응. 나 갈치 좋아하는데.
갈치 좋아해?
응.
그럼 이게 딱이지. 강갈치야 이게. 너 오늘 나 잘 따라온 거야.
배스만 아니면 돼.
오랜만에 온 친구한테 또 어떻게 배스를 먹이냐, 씨.
오케이, 왔다. 오케이. 어, 가만 있어. 아, 저녁 맛있게 먹자. 오늘은 강준치 다섯 마리와 호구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. 이제 이 녀석들로 맛있는 요리를 해보겠습니다. 됐다, 됐다, 됐어. 야, 밥 먹어.
어, 다 됐어?
음, 그거 안 줘.
아, 배고파.
뜨겁다 이거.
아, 비주얼 죽이네.
아우, 먹자.
아, 아,
왜? 왜? 뭐 있어?
아.
가시?
아, 이거 가시 이렇게 많아? 아우, 씨.
가시를 야 발라 먹어야지 뭐. 가시 통째로 먹고 가시가 많아 그러면 뭐, 뭐.
야, 씨. 식감 왜 이래?
왜? 식감이 어떤데?
이거 안 익은 거 아니야?
어?
안 익은 거 아니야?
뭘 아니고 바짝 익혔어. 여기가 가시 있는 데네.
아, 씨.
가시 없는 데를 좀 먹어야지.
이제 먹어봐.
아니, 가시가 그래, 가시 없는 데를 이렇게 잡아봐.
가시 없는데. 원래 좀 가시가 많아.
아,
맛있잖아. 고소하네.
이 맛있다고?
응. 아, 가시 없는 데를 좀 먹으라고. 아유, 이 맛있는 고기를 먹지를 못해. 구워줘도. 그거 먹어봐.
나, 내가 안 익은 데 먹었나?
그래, 그거.
아, 씨발, 나 못 먹겠다.
왜 그래?
어휴. <clears throat> 비려. 비리고, 아, 식감이 똑같아.
아유, 촌놈, 촌놈.
아,
이 맛있는 거를 에휴, 먹지 마. 그러면 국물이나 떠먹어.
아, 아, 존나 기대했는데.
얼씨구? 뭐하냐 너?
아, 아, 니 먹어봐. 어휴.
나도 간 다 봤어, 자식아. 어우, 야, 왜? 아우, 시원해.
<laughs> 미친놈이냐, 이게? 방금 맛있다며.
맛있는 생선이야. 인터넷 쳐봐. 강준치라고. 얼마나 맛있는지. 하나, 둘, 셋.